김충식이하고 최은순이가 나 아는 저 지인한테 돈 3억을 빌려갔어요.
네.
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.
예. 예, 지인에게서.
예, 지인에게서 지인 나는 아니 그 고여사 그 정대택 성도 알아요.
예. 우리 이제 노덕봉 회장님 지인에게서. 자기들 지인? 예.
근데 그 사람한테 3억을 빌려갔는데 그 1억은 최은순이 결혼하는 데 쓰고 2억은 김충식이가 쓰는데 그걸 법인 통장에다 넣었나 봐요.
예. 네. 음. 예.
법인 통장에다 넣었는데 그 돈 달라고 하니까 법인 통장에 법인 저기에서 돈이 없다고 그러더래요.
예. 법인에다 넣었으니까 그건 법인 돈이지 뭐.
자기는 관련 없다고.
네.
그러니까 그 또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.
화가 나죠.
돈 3억을 저기서 자기 아들이 병원에서 암을 오늘 죽네 내일 죽네 하는데 돈이 필요한데 그러니까 짜장면을 있잖아요.
응. 돈이 필요한데. 네.
짜장면을 갖다가 얼굴에 확 던져버리고 <laughs> 김충식 던지고 오다가 죽었어요. 심장마비로 그 사람이.
아니, 그분이 3억을 가져간 인간들이 막 뻔뻔스럽게 이거 돈은 다 법인에 넣어서 당신한테 줄 거 없다 이렇게 나오니까 이분이 화가 나가지고 짜장면을 누구 얼굴에?
예, 그걸 빌려본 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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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 김충식이한테 예, 예, 엎어버렸대요.
김충식이 얼굴에.
짜장면을. 짜장면을 엎어버리고 그냥 왔는데
예. 얼굴에다?
얼굴에다 그러는지는 모르겠어요.
아, 예.
엎어버리고 그냥 왔대요. 그래서 그랬는데 그 아들이 그 자기 아버지 돌아가셨다는 소문을 듣고 병원에서 떨어져 자살해 버렸어요.
예.
그게 다 아들 죽고.
그 아버지 돌아가시고 그 아드님도 그렇게 그 아버지 돌아가시는 사연을 듣고 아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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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니까 가슴 아픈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? 그리고 저 박진아 검사 있잖아요.
박진아 검사. 예.
예, 돈 18억 최은순한테 띠딴 사람 있잖아요.
예.
그 재판 같이 나오는데 예, 18억 띈 이명이라고 있어요.
예. 예.
그 엘리베이터를 뒤로 이렇게 싹 들고 둘이서 이 얘기를 하더래요.
음.
최은순이하고 박진아하고 이 얘기를 하면서 어머니,
음. 아니, 그러니까 이제 박진아 검사가 저 최은순한테 어머니라고 했다고요?
어머니, 그 잔고증명 위조했다고 그런 말을 재판장 앞에서 하면 어떻게 해요?
음.
어떻게 빠져나가려고.
음.
그렇게 그런 말을 하더라 이거예요. 어머니라고 부른다.
아이고, 옆에서 지금 아니 검사면은 저 최은순의 죄를 묻고 처벌을 하도록 해야 하는 사람인데 변호사 역할을 했네요.
예, 그러니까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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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 <laughs> 참. 그러면 박진아 검사는 최은순이 잔고증을 위조했다면 거기서 바로 기소시켜가지고 재판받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렇지.
검사가?
당연합니다. 아니 거기서 법정에서 진술을 했는데.
박진아 검사 똑바로 해야 되는 거예요. 예, 예, 그래야 되는데 그걸 저기를 한 것입니다.
예. 와, 이게 진짜 골 때리는 인간들이네 진짜.
그런 세상이에요, 세상이. 예, 예.
아니 이런 검찰은 사실 없어져야 하지 않겠나.
그래, 그 검찰개혁 해야 된다니까요.
예.
예,
그 이제 뭐 다 없애야 된다기보다는 뭐 형사부나 이런 데는 뭐 사실 직무에 충실한 검사들이 많이 있는데 이 특수부들 요것들은 진짜 나중에 폭발시켜버려야 됩니다 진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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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맞아요. 예, 예, 예.
조직 자체를. 예. 와, 정말 참 이 얘기 듣다 보니까 지난 9년은 정말 속이 새카맣게 타셨겠어요.
그래가지고 제가 간 농양으로 길거리에 쓰러져 가지고 누가 돌볼 사람이 없어요.
음, 음,
아들도 연락 안 되고 그래가지고 예, 예, 그래가지고 이제 동사무소 알아보니까 이게 아무도 기초 수급자로 만들어졌어요.
예. 아니요, 노덕봉 회장님이 길거리에서 쓰러지셨어요?
그때.
어,
그래가지고 순천향병원에서 한 달 반 동안 입원해가지고 살았고 지금도 이제 건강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.
예, 예. 노 회장님.
예, 지금도 이제 예.
아, 지금도 그럼 기초생활수급자세요?
기초수급자요. 1,800짜리 뺏기고 기초생활 수급자. 그런데 저 시공사 신한저축은행 재단법인 조항공원 이놈들 한 달에 15억씩 들어오거든요.
와, 네,
10억에서 15억씩 들어오는데 이렇게 되겠습니까, 이 나라가? 저는 땅을 사서 개발해서 민원 처리해가지고 1년, 2년 동안 분양을 하던 사람을 깡패 용역들을 시켜가지고 내쫓아버리고 이게 예, 검찰이 이래도 되느냐 이거예요.
예, 음.
그래서 그 신고 일일이 돌렸더니요, 문이 열려서 제 서류를 싹 가져가 버렸어요. 시공사람들이. 예?
이거 완전히 이 날강도 같은 놈들이 지금 집권을 한 거예요.
내 회장, 예, 예, 내,
이게 완전히 이게 도적대들이 나라를 그 집어삼킨 거예요.
예. 제 회장실 열쇠를 부수고 무단 침입해가지고 거기 있던 서류 싹 가져갔어요. 그러면 특수절도에다가 이게 엄청난 거 아닙니까?
그걸 당연하죠. 예.
그런데도 112 돌렸더니 문이 열려서 양주경찰서에서 문이 열려서 가져갔다. 불기소 이유서에 그렇게 돼 있고, 예, 그리고 불기소를 했습니다.
불기소를 했어. 그리고
그래, 이 나라가 이렇게 썩어 있습니다.
음.
지금 현재.
야, 이건 뭐 정대택 회장님도 기가 막힌 사연에
예. 정대택 회장님은 징역까지 살았는데 저는 징역이라도 안 살았으니까 다행이고, 안소영이 봐요. 안소영이 제가 괜히 건드려가지고 지금 나는 저 최은순, 김건희 고소를 했는데, 예?
음, 음,
고소고발을 했는데 안소영이를 갖다 뒤집어 씌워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제가 가슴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?
음. 그 안소연 그분은 지금 성남 도촌동 땅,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잔고증명서 위조 사건, 그 사건에 그 말하자면 연관돼 있는 분이잖아요.
예, 예. 땅 뺏기고, 그렇죠.
피해자죠.
예, 피해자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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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땅 뺏기고 징역 살고 또 징역 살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?
최은순을 만나서 벌어진 일이에요, 이게.
예.
도촌동 땅 사건도 김충식이 좀 연관돼 있습니까?
다 공동범죄라고 보면 돼요. 뭐 저기 하면은 예, 그 저기 저 최은순이 김충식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.
아, 거기 김예성이도 거기 들어가 있고, 예. 음,
좋은 역할은 최은순이가 하고 악역은 김충식이가 한다.
음, 네,
그 사람 있는데 항상 우리도 그렇게 하라고 코치를 한 사람들입니다.
누가?
최은순이. 예. 악역은
좋은 거 가르쳐 준다, 최은순.
김충식이 하고 좋은 일은 자기가 하고.
좋은 거 가르치네. 아이고. 아유, 알겠습니다. 자, 이제 11시에 기자회견이 또 있습니다. 여러분, 이제 노덕봉 회장님 좀 주목해 주시고요.
예. 예.
이제 여러 가지로 참, 참 억울한 일들을 뭐 쉴 새 없이 당하셨는데 예, 절대 이 최은순, 김충식의 만행 잊지 마시고요.
네.
지금 뉴탐사라는 매체는 김충식이 뭐 그게 문제가 없다라는 식으로 말이 안 되죠.
그거 말이 안 되죠, 그거는.
예.
예, 그거는 예, 글쎄 저도 뭐 모르겠어요.
왜 그럴까?
뭐 왜 그러는지. 난 뉴탐사 잘하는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.
예, 그래요. 그 저기 일단 기본적으로 김충식이가 뭐 이 윤석열 정권 때 뭐 역할을 한 게 없다 이런 식의 그
예. 아니요, 많이 했죠.
많이 해먹었다.
예, 제가 알고는 많이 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그래 왜 이 시점에서 지금 윤석열, 김건희, 최은순의 비리가 다 이제 백일하에 드러나는 시점에서 김충식을 두둔하고 있는지 그 이유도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,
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김충식이 핵심입니다. 나쁜 짓, 악역은 다 했고요.
예,
몹쓸 짓 그리고 악마짓도 김충식이가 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예, 맞습니다.